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앙입니다. 오늘은 광고인데요. 꽃게탕이랑 갑오징어 볶음이에요. 전에 제가 간장게장 광고했었던 봉선장에서 이렇게 봉쿡이라는 밀키트를 출시하셨는데요. 봉선장은 이봉국 선장님이 서해안에서 직접 잡아 새우장, 간장게장, 양념게장, 각종 수산물들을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는 곳인데요. 이 밀키트도 국내산 수산물과 자체 개발한 양념을 사용하셨다고 해요. 갑오징어는 수입산이나 원양산이 아닌 서해안에서 잡아올린 갑오징어로 만들어졌대요. 몸통 다리까지 골고루 넣으셨다고 하고요. 여기 우동사리도 같이 와서 우동사리도 함께 넣어봤어요. 꽃게탕은 이봉국 선장님이 직접 잡으신 서해안 꽃게를 이용해서 만들어졌고요. 여기 들어간 양념마저도 꽃게 다리 육수를 사용해서 만드셨대요. 그래서 감칠맛이 끝내준다고 합니다. 꽃게탕은 야채도 함께 들어있었고요. 두 제품 다 너무나 간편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 그럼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밥이랑 깻잎도 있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우롱티. 국물 먼저.
와, 감칠맛 대박. 게에 있던 살이 국물로 다 빠져버려서 국물이 진짜 끝내줘요. 이거 갑오징어 다리. 진짜 맛있다. 와, 이번에 우동면. 오, 매콤한데? 게 식으라고 몇 개 빼놓을게요. 식는 동안 국물을 즐겨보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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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죽인다. 필요해. 와, 오버 안 보태고 푹 끓였더니 진짜 맛있어요.
아우, 너무 맛있다 진짜. 뜨거워. 잠시.
요살. 이건 제가 따로 넣은 거. 진짜 둘 다 완전 강추예요. 진짜 맛있어.
저 여기 밥 말아야겠어요. 술도둑. 좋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봉선장에서 출시한 봉쿡 밀키트 꽃게탕이랑 갑오징어 볶음을 먹어보았는데요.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꽃게탕 제가 오래 푹 끓였더니 맛도 엄청 진하고 감칠맛 진짜 끝내주고요. 진짜 완전 술안주로 짱이었습니다. 그리고 갑오징어 볶음도 꽤나 매콤하고요. 이 갑오징어 특유의 질기지 않고 탱글탱글한 그 식감이 너무 좋았어요. 정말 오늘 광고는 둘째치고 둘 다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그리고 봉선장에서 우리 앙증님들만을 위한 할인 이벤트를 한다고 하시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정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